잠을 자는 듯 편안하게 서 있다가 점차 흔들리는 동공, 그리고 파르르 떨리는 손과 팔, 이에 열광하는 관중들인데요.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 속 헤라클레스처럼 두 개의 기둥 사이에 서 있는 이 남자는 스트롱맨 선수 마크 펠릭스입니다. 마크는 50이 넘는 나이에 허큘리스 홀드에서 세계 기록을 세우며 기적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먼저 허큘리스 홀드는 앞서 영상에서 보신 종목입니다. 허큘리스의 기둥에서 모티브를 따온 이 종목은 선수들이 기둥 사이에 자리를 잡고 각각 160kg인 두 개의 기둥을 양손으로 잡고 오래 버티는 경기죠. 허큘리스 홀드는 근력은 물론이며 160kg의 기둥을 붙잡고 있을 수 있는 엄청난 악력을 요구하는 경기인데요. 마크는 2019년 웸블리에서 개최된 자이언트 라이브에서 기존 세계 기록이었던 50초 94에서 약 31초를 더한 기록인 1분 22초 26을 기록하며 새로운 세계 기록을 경신하게 되죠. 이 기록은 같이 경기를 치렀으며 자신보다 22살이 어리며 현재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남자 중 한 명으로 불리는 하프토르 비욘슨이 기록한 55초에 약 27초를 더한 기록이었죠. 그리고 마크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두 번이나 자신의 기록을 경신하며 작년 9월 54살의 나이에 1분 32초 37이라는 기록을 세웁니다. 그리고 마크는 악력으로 또 다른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스트롱맨 관련 상품으로 유명한 스포츠용품 회사 아이언마인드는 1993년부터 세계에서 가장 악력이 강한 사람을 가리기 위해 롤링 썬더를 이용한 one hand deadlift와 COC라 불리는 자사의 악력기를 이용해 경기를 치르고 있죠. 2012년 마크는 one hand deadlift 146.7kg에 성공하며 세계 기록을 세웠죠. 저 무게를 한 손으로 든다는 게 일반인들에게는 말도 안 되지만 400kg이 넘는 무게도 드는 strongman들에게는 무거운 무게는 아니죠. 하지만 one hand deadlift 경기는 두꺼운 손잡이를 사용해 힘 전달이 어렵게 하며 한 손으로 집어 들어 올려야 하기에 높은 악력을 요구하죠. 그렇기에 strongman들에게도 쉬운 종목은 아니죠. 또한 마크는 127kg의 악력을 내야 닫을 수 있는 COC 넘버 3를 약 43초 동안 잡으며 또 다른 세계 기록을 세웠죠. 마크는 이렇게 뛰어난 악력을 보여주며 그립과 관련된 여러 세계 기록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가 그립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타고난 악력과 지속적인 트레이닝 때문이기도 하지만 남다른 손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마크는 193cm에 140kg으로 다른 strongman에 비해 뛰어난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는 아주 매우 큰 손을 가지고 있죠. 그의 손은 약 30cm로 일반인들의 손을 아기 손으로 보이게 하죠. 손이 크다고 악력이 센 것은 아니지만 큰 손을 가지고 있다면 두꺼운 손잡이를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남들보다 안정적으로 그립을 잡고 더 효율적으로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립 경기에서 유리한 것이죠. 그의 괴물 같은 악력도 그리고 괴물같이 큰 손도 놀랍지만 제일 놀라운 사실은 그가 1966년생으로 올해 55살의 노장 선수라는 점이죠. 마크는 보디빌더로서 활동을 하다 2003년 38살의 나이로 처음 스트롱맨 대회에 참가를 했는데요. 다른 선수들보다 늦은 나이에 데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럽 스트롱기스트 맨에서 3번 3위를 기록하였고 영국 스트롱기스트 맨에서 4번의 2위, 2번의 3위를 기록하였으며 월드 스트롱기스트 맨에서는 우승을 한 적은 없지만 파이널 무대에 14회 출전을 하고 있죠.
그리고 2020년 월드 스트롱기스트맨에 참가한 선수들 중 54살로 가장 나이가 많았던 마크지만 허큘리스 홀드에서 세계 기록을 세우며 기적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게 되었죠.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남자를 뽑는 스트롱맨 대회인 만큼 모든 선수들이 괴물 같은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에 이런 무대에서 노쇠화는 치명적인 약점이자 단점이죠. 하지만 마크는 자신보다 20살, 30살 어린 선수들과 상대를 하며 오히려 세계 기록을 만들며 늙은 운동선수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부수고 있죠. 자이언트 라이브는 폴란드 시인 스타니슬라프의 명언에 빗대어 마크를 표현을 했는데요. 젊음은 자연이 준 선물이다. 하지만 연륜은 사람이 만든 예술이다. 마크는 55살의 나이에도 일주일에 6회, 3시간이 넘는 운동을 하고 있으며 육류만 먹지 않는 채식주의자로서 생선과 식물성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하루에 7,000칼로리를 섭취하며 몸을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크는 자이언트 라이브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통은 단지 순간이죠. 고통은 당신을 죽이지 않아요. 그러니 고통을 겪으면서 계속하는 거죠. 헤라클레스가 강림을 한 듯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늙은 운동선수도 할 수 있다며 관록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기적이라 불리는 마크 펠릭스였습니다. 대중의 관심을 훔친 스포츠 이야기를 전하는 스틸 더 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